너한테는 돈 절대 안 줄 거야 라며 협박 아닌 협박을 한다. 저번 영상 때 지급명령 장단점 중 채무자가 개인인 경우 주민등록 초본이 발급이 가능한지 여부를 꼭 확인하라고 말씀드렸고, 또한 세 가지 사례를 들어 지급명령 신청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부터 지급명령 강제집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말하는 내용은 못 받은 돈과 관련하여 강제집행, 채권 추심 등을 말할 때 강조되는 내용들입니다. 못 받은 돈을 받기 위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쉽게 생각하는 방법은 형사고소와 민사소송입니다. 상대방이 돈을 주기로 한 날짜에 돈을 주지 않았다. 돈을 주기로 약속해놓고 실질적으로 돈을 주지 않고 수많은 거짓말을 해가면서 돈을 주지 않는다. 채무자가 재산을 다른 사람 앞으로 돌려놓고 나에게 돈을 주지 않는다. 돈을 달라고 채무자한테 재촉하면 채무자가 너한테는 돈 절대 안 줄 거야 라며 협박 아닌 협박을 한다. 이외 수많은 문제로 형사고소를 생각합니다. 물론 형사고소를 통해서 해결해야 할 사건이 있지만 앞뒤 생각하지 않고 형사고소부터 시작하려고 하거나 또는 지급명령 및 민사소송을 진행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든다 때문에 형사고소를 해야겠다 하면 제발 한 번 정도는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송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소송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누구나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합니다. 특히나 형사고소의 경우 상대방이 합의를 하지 않거나 무혐의 또는 증거 불충분으로 불기소 처분을 받는다면 채무자의 형사상 처벌은 끝이 납니다. 이러한 상황이 온다면 채무자에게 못 받은 돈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채무자에게 못 받은 돈을 받기 위한 방법 중 하나가 형사고소가 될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말이지만 형사사건이 되지 않는 것을 형사사건으로 처리하여 악성 채권으로 변질되는 사례를 너무나 많이 봐왔기 때문에 형사고소를 하실 때는 변호사의 조언을 꼭 들어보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막무가내 형사고소는 리스크가 큰 점 꼭 기억해 주시고 지급명령 강제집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법률사무소에 상담 주시는 분들 중 상당수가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채권자 앞으로 된 재산이 없어요. 전부 다른 사람 명의로 돌려놓았어요. 지급명령 및 민사소송을 통하여 판결문을 받아도 채무자가 돈을 주지 않는다면 받지 못하는 거 아닌가요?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한다고 저한테 오히려 협박을 하는데 이런데도 돈을 받을 수 있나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있는 분들 중에서도 이런 질문 또는 생각을 해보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저희 법률사무소 또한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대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위 질문들에 대하여 수학 공식처럼 yes or no 같은 명료한 대답이 나왔으면 좋겠지만 이 문제는 수학 공식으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채권자별로 처해 있는 상황과 채무자가 처해 있는 상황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못 받은 돈을 받기 위한 절차 및 기법은 각 상황에 맞게 달리 적용을 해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채무자 앞으로 재산이 없고 지금도 없고 미래도 없고 채무자가 도저히 채무를 변제할 능력이 지금도 없고 미래도 없고 또한 채무자를 대신해서 어떠한 사람이라도 대신 채무를 변제해줄 가능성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즉 나는 채무자가 자발적으로 돈을 주지 않는 이상 돈을 못 받겠다 라고 생각한다면 소송을 제기하는 것을 포기하시고 채무자가 채무를 변제할 때까지 잊고 사시는 게 경제적 또는 정신적으로 좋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형사소송 또는 민사소송을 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나는 채무자에게 돈 받을 게 있다 라는 공적인 문서를 확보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돈을 받기 위하여 채권자가 해야 할 모든 일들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방법 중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강제집행이고, 강제집행을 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지급명령 절차를 거치는 것입니다. 지급명령 강제집행이란 채무자가 가지고 있는 자산에 대해서 압류 또는 경매를 통해 현금화하여 채권에 충당하는 절차를 말합니다. 지급명령으로 강제집행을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집행은 은행 압류, 보증금 압류, 급여 압류, 매출채권 압류, 카드 압류, 주식 압류, 유체동산 압류, 부동산 경매, 채무 불이행 등재 등이고, 이외에도 공탁금 압류, 배당금 압류, 재판 관련 채권 등 채무자 명의로 되어 있는 재산 또는 채무자 명의로 의심될 만한 재산에 대해서 강제집행할 수 있습니다. 강제집행 절차는 크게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외에도 강제집행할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문제는 압류를 함으로써 채무자에게 경제적 또는 정신적 피해를 끼침으로써 채무자가 채무를 변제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끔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압박감을 주기 위한 채무자 재산을 찾는 것이 강제집행의 핵심입니다. 즉, 강제집행 대상물을 특정하고 채무자 명의의 재산을 찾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채권 추심 성공하는 열쇠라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사례를 바탕으로 한 지급명령 강제집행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김 채무자는 건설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경기가 좋지 않아 자금 조달에 어려움이 있어 가까운 김 채권자에게 돈을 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그러나 김 채권자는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아무런 담보 없이 돈을 빌려주기가 좀 그렇다 해서 김 채무자에게 돈을 빌려줄 테니 어떠한 담보를 제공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김 채무자는 당연히 김 채권자의 요구에 응했고 차용증을 작성하면서 이천 년 빵빵을 빵빵해까지 원금 및 이자를 지급하겠다는 내용을 작성하면서 지급일자에 원금과 이자를 지급하지 않으면 현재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부동산을 대물로 주는 약정을 체결하였습니다. 이 사건에 지급명령 신청을 하였고 그 이후 채무자가 소유한 부동산을 찾아봤지만 채무자가 소유한 부동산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채무자가 근무하고 있는 직장을 알게 되었고 김 채권자는 김 채무자에 대하여 급여 및 퇴직금을 대상으로 압류 신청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위 사례에서 채권 압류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서류들이 뭐가 있을까요? 우선 지급명령 결정문 정본, 일 개월 이내 채무자 초본, 제삼 채무자 법인 등기부 등본이 있어야 됩니다. 만약 채무자 초본이 발급되지 않거나 제삼 채무자 법인 등기부 등본을 찾을 수 없다면 당연히 채권 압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위 사례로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서를 작성하면 아래와 같습니다. 신청 취지와 신청 원인은 다음과 같이 작성하면 됩니다. 신청 취지, 채무자의 제삼 채무자에 대한 별지 기재의 채권을 압류한다. 제삼 채무자는 채무자에게 위 채권에 관한 지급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 채무자는 위 채권의 처분과 명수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위 압류된 채권은 채권자가 추심할 수 있다. 라는 결정을 구함. 신청 이유. 신청 이유는 간단히 작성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김 채권자와 김 채무자는 어떠한 사건으로 인하여 집행 권한을 획득하였고 김 채무자는 제삼 채무자 채권을 가지고 있다는 내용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입증서류 일. 지급명령 정본, 첨부서류, 채무자 초본, 제삼 채무자 법인 등기부 등본, 인지대 송달료 납부서, 이천이십 년 구월 땡일. 채권자 대리인 변호사 조건한. 그 다음 채권 압류 및 별지 목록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별지 목록. 채무자가 제삼 채무자로부터 매월 수령하는 급료, 본봉 및 제수당 및 매년 유월과 십이월에 수령하는 기말수당, 상여금 중 제세공과금을 뺀 잔액의 이분의 일씩 위 청구 금액에 이를 때까지의 금액, 다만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의한 최저생계비를 감안하여 민사집행법 시행령이 정한 금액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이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 및 위 청구 금액에 달하지 아니한 사이에 퇴직한 때에는 퇴직금 중 제세공과금을 뺀 잔액의 이분의 일씩 위 청구 금액에 이를 때까지의 금액. 그 이후 제삼 채무자 진술 최고서를 작성하여 관할 법원에 접수하시면 됩니다. 제삼 채무자에 대한 진술 최고 신청, 위 당사자 사이에 기원 이천 타채 뺑호 채권 압류 사건에 관하여 제삼 채무자들에게 민사집행법 제이백삼십칠 조에 의하여 아래 사항을 진술하라고 최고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채권을 인정하는지의 여부 및 인정한다면 그 한도, 채권에 대하여 지급할 의사가 있는지의 여부 및 의사가 된다면 그 한도. 삼. 채권에 대하여 다른 사람으로부터 청구가 있는지, 청구가 있는지의 여부 및 청구가 있다면 그 종류. 사. 다른 채권자에게 채권을 가압류, 압류당한 사실이 있는지의 여부 및 그 사실이 있다면 그 청구의 종류. 이천이십 년 구월 땡일 위 채권자 대리인 변호사 조건한.
급여에 대한 채권 압류 및 신청서를 작성한 예로 들어보았습니다. 채권 압류 신청서를 작성하는 일이 큰 어려움은 아니지만 채무자가 다니고 있는 직장을 알 수 있는지, 채권 압류 이후 제삼 채무자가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채권자는 그에 맞는 대응을 해야 됩니다. 이제 지급명령 장단점을 말씀드렸고 세 가지 사례를 통해서 지급명령 신청서 작성 방법, 그 이후 지급명령으로 강제 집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모든 것은 채권자의 권리입니다. 그렇다면 지급명령에 대해서 채무자의 권리는 없냐? 아닙니다. 채무자의 권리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채무자의 권리인 지급명령 이의신청과 청구 이의의 소에 대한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